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갱수TV가 아닌 이제 돈포겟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이름을 좀 바꿨고요. 이제 돈포겟입니다. 많이 저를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좀 기분 좋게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여태까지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수익률이 좀 높은 제가 조금 자랑할 만한 종목을 가지고 얘기를 한번 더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종목 추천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2일이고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습니다. 저도 지금 유튜브를 한 지가 한 3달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현재 시황입니다. 어제였죠? 다우와 나스닥이 플러스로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나스닥을 보시면 전 고점을 뚫고 쭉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가 15,000 찍고 나서 한 번 더 조정이 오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또 16,000, 2만 순식간에 갑니다. 원래 나스닥도 처음에 이제 투자할 때가 한 7,000 포인트였는데 벌써 지금 더블이 됐어요. S&P 지수가 상당히 좋아졌죠. 코스피와 코스닥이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1000스닥을 날아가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무려 3280선에 안착을 했습니다. 3300선이 넘어갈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 이노와이어리스라는 종목이고요. 제가 지난번에 여행, 항공, 영화, 5G, 방산업체 등 여러가지 알려드렸는데 그 중에 이노와이어리스를 선택하시고 오래 버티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아마도 한 이쯤에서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저점이 한 4만원대에서 거래량이 정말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캐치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캐치를 했느냐. 이노와이어리스가 71,000원을 찍고 나서 한번 빠졌다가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고 다시 빠지고 또 빠졌습니다. 그 두 번이나 빠졌죠 지금. 그리고 저점인 40,400원을 기록을 했는데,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면 마이너스 43%가 빠졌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때 매수다. 이때 매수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은 바로 매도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장세는 좋은 것 같아 보입니다.
양매수가 들어오면 기관과 그 다음에 외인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코스피를 상당히 이제 견인 역할을 해주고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음날 되면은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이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따라서 그냥 무작정 들어오다가는 고점에서 그냥 물려버리게 됩니다. 약간 이제 삼성전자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장세가 어떤 장세냐, 지금 보시면 여기 83,000원이잖아요. 요 자리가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은 매수세가 올라갑니다. 코스피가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근데 올라갔는데 여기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다음날 보면은 망치형 음봉이 떴잖아요. 요 위까지 안 올려 보내고 여기서 멈춰버려요. 그러면 그 다음날 또 기대를 하고 기대를 하고 그러면은 쭉 빼는 겁니다. 그럼 이 83,000원이 오느냐? 안 와요. 안 온다고요. 오는 것 같아 보이는데 안 옵니다. 83,000 언저리까지 올려주는 것 같은데 빼고. 이제 그 부분이 어떤 거냐면 이제 제넥신도 추천드렸잖아요. 그렇죠? 자, 제넥신 보겠습니다. 제넥신 자리 좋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떨어졌어요. 자, 이쯤에서 사신 분들은 괜찮은데 떨어질 때 이쯤에서 사신 분들은 자, 매수세가 강하게 돌아오는데 다시 쭉 빼요. 그리고 이쪽 올라오고 올라오고 하는데 여기서 또 빼. 올라오고 하는데 안 보다. 그리고 나서 망치형으로 때려서 여기까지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서 개인들이 다 털려버리는 거예요. 개인들이 못 버티고 털리는 거야. 그럼 여기서 털었다? 그러면은 다시 반등해가지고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은 돈을 많이 먹거든요. 이거를 버티지 못하면은 지금 현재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략이 종가에 마이너스 음봉이 뜬 종목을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요. 다음날 동시호가 시간 말고 오전 9시 때 그냥 매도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수익 납니다. 지금 장세가 그런 장세예요. 그래서 외국인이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그냥 들어오지 말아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하시길 바랍니다. 백신 접종률이 30%인데 저는 아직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직 맞지 않고 확진자가 지금 800명대죠. 희한하게 접종률이 늘어나고 있는데 확진자가 800명대입니다. 자, 요게 근데 뭐가 포함되냐면 델타 변이 포함입니다. 자, 그래서 얼마 전에 이 델타 변이 때문에 제넥신을 추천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 제넥신을 추천을 했다. 언제 추천을 했냐? 한 요 자리 때 이제 추천을 드린 것 같은데, 제가 86,300원에 매수해가지고 90,000원대까지는 좀 볼 생각입니다. 목표가는 107,000원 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매도를 잘 넣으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꺾일 것 같은데 글쎄요, 바이오다 보니까 워낙 변동성이 심해서 예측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백신 접종률이 30%고 확진자는 800명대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재난지원금 소득 상위 80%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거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요거 받은 돈이 또 어디로 가느냐, 그게 이제 문제인데, 아마도 소상공인이나 프리랜서 이런 분들은 좀 소비를 진작을 시키기 위해서 다시 또 돈을 풀려고 하지만, 요 돈이 또 이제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고객 예탁금이 높아지다 보면은 당연히 또 이제 활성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를 또 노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외국인 들어올 때 따라 들어오지 말고 조금 더 한번 쉬었다가 들어오세요. 그게 가장 좋은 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투어 종목을 좀 설명드렸었는데 추천드릴 종목이 뭐냐면 하나투어입니다. 78,700원까지 떨어졌어요. 이거 정말 매수기회거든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약간 코스피가 약보합세를 보여주면서 올라가지 못했어요. 이거 월요일날 들어가시면 좋을 텐데 한 번 더 쉬었다가 들어가셔도 돼요. 94,000원에서 지금 굉장하죠. 이걸 안 들어간다고요? 이거 들어가셔야 돼요. 16점, 17% 빠졌어요. 고점에서 17%나 빠졌기 때문에 분할 매수 33% 전략으로 하시죠 뭐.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만약에 100주를 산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한 40주 정도만 매수를 하고 한 번 더 쉬었다가 들어가라는 의미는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그때 또 마저 한 40주 사시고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은 20주 추가 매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분할 매수 전략 가져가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 한 요 정도 많이 먹겠다고 하시면 요 정도, 그 다음에 고점 돌파할 것 전고점 돌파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목표가는 85,300원. 단기간에 드시고 나올 거면은 85,300원 정도에 나오시면 되고요. 나는 조금 버틸 수 있겠다 하시면은 90,700원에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투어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거고요. 재난지원금이 풀리면은 고객 예탁금 쌓이면서 소비 관련주, 여행, 경기, 민감주 이거 전부 다 다시 한번 오를 거예요. 그래서 재난지원금의 역할과 그 다음에 7월 달에 사이판과 괌이 다 팔렸어요. 자, 이 투어 상품 점점 점점 많이 나올 거고 계속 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투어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don't forget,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